장난감 더미에서 LOL 시스터를 골랐어요. 그녀를 자스민으로 바꿔봐요. 점토머리를 더하고 하트로 이마를 장식해요. 튤치마와 파란 옷을 입히고 항상 호랑이 커브 라자와 함께 있어요. 자스민은 아그리바 중심에 있는 멋진 궁전에 살고 아버지는 도시의 통치자예요. 누가 소리를 내지? 심심하니? 얘야? 응? 호랑이가 같이 있어줄 거야. 호랑이가 자스민에게 가요. 라자, 그러지 마. 가구를 긁으면 안 돼. 잠깐 긁는 막대를 가져다 줄게. 그게 호랑이를 행복하게 만들어줬어요. 자스민은 벌써 성장하고 있고 아버지는 그녀를 잘 키우고 싶어 하세요. 장난감 성을 만들게요. 빨대로 만든 탑을 베이스에 설치하고 위에 구슬이 있어요. 중심 돔은 점토예요. 윗부분은 금으로 빛나고 폼종이 디테일이 호가돼서 정문이 됐어요. 미니어처 성이 멋져 보이네요. 라자, 나랑 같이 있어줄래? 응? 호랑이가 장난감을 던졌어요. 야, 뭐란 거야? 호랑이가 도망가요. 아빠, 문제가 있어요. 무슨 일이야? 라자가 모든 장난감을 던졌어요. 걱정 마, 깜짝 선물이 있어. 봐, 미니어처지만 언젠가 진짜를 가질 수 있을 거야. 인형집보다 더 좋은 걸 가졌고 호랑이도 그 성을 좋아해요. 아빠, 선물 고마워요. 너가 좋아해서 기뻐. 자스민이 자랐어요. 파란 천과 햇볕에 반짝이는 줄무늬 밴드로 옷을 만들고 긴 토캡이 달린 반짝이 신발을 신을게요. 다이아몬드 밴드를 이마에 해주세요. 아침 먹고 싶어. 유모! 공주님, 과일이에요. 사탕 먹고 싶어. 과일은?
음?
싫어. 케이크랑 아이스캔디 먹고 싶어. 그래, 알겠어. 오, 자스민이 간식을 행복하게 먹어요. 어떻게 내 딸을 거절하겠어? 음, 딸을 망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녀는 아직 어린애야. 네 의견은 안 궁금해. 오. 낙타가 사막을 여행할 준비가 됐어요. 사란 랩으로 싸주세요. 점토로 자리를 만들고 링으로 장식해요. 장식을 더 그리고 마구는 비싼 걸로 만들어졌어요. 자리엔 큐빅 리본이 달렸고 이제 사막으로 가요. 자스민이 호랑이를 타고 싶어 하는데 앵무새 악어가 비웃어요. 라자는 비웃음이 싫어서 도망쳤죠. 얘야, 라자를 놔줘. 대신 낙타를 탈래? 저런, 벌써 두 마리나 있네. 집사는 행복하지 않아요. 우리가 가진 낙타들을 봐. 자스민이 마음에 든대요. 낙타에 올라타고 산책을 갔어요. 좋은 시간 되세요. 아이가 낙타를 잘 타요. 멈추고 물을 좀 마시게 할까요? 물론 동물을 돌봐야 해요. 잘했어. 이런, 머리를 바꿔야겠어요. 리본으로 묶으면 예뻐요. 보물상자에 천이 가득해요. 제일 좋은 걸 고르고 아그리바의 최고의 디자이너들이 만든 의상은 공주에게 완벽하게 어울리죠. 하렘 바지와 상의는 큐빅 리본으로 장식하세요.
Wow.
자라서 십 대가 됐어요. 자스민은 몽상가예요. 지금 미래의 사랑을 그리고 있네요.
아.
유모가 그녀의 로맨틱한 생각을 방해해요. 자스민, 잠자기 전 책 읽을 시간이야. 아직 안 자고 싶어요. 너가 그린 그림을 바탕으로 만든 새 장난감을 가져왔어. 우와, 놀라워요. 같이 놀아요. 자스민은 유모와 이야기하며 왕자를 만날 상상을 하는 걸 좋아해요. 유모가 읽어준 동화 같은 사랑이 진짜 일어날까?
음?
당연하지, 아가. 작은 노트북을 청록색으로 칠하고 화면을 설치한 뒤 판넬을 뚜껑에 붙이세요. 자스민이 인터넷을 하며 호랑이에게 재밌는 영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가, 왕자를 볼 시간이야. 네, 벌써 라리러브를 했어요. 봐요. 아니, 저들은 너가 필요한 사람들이 아니란다. 여기에 적합한 후보들의 사진을 준비했어. 모두 잘생겼고 부자야. 으, 다 마음에 안 들어. 어떡해? 내가 공주라고 당장 내 왕자를 찾아야 하는 건 아니잖아. 그치, 라자? 발코니에서 소리가 나요. 이봐, 넌 누구야? 난 알라딘이야. <laughs> 둘이 잘 맞네요. 아그리바를 날자. 날 믿어. 멋질 거야. 널 믿어. 안녕, 나 변신할 준비가 됐어. 옷부터 시작해요. 천으로 큰 바지를 만들고 바닥을 조인 뒤 리본으로 묶으세요. 엉덩이엔 큐빅 숄이 있어요. 예쁜 상의로 옷을 완성할게요.
목과 귀엔 금링이 있네요. 신발을 만들고 공주가 새 모습이 마음에 든대요. 머리 손질만 하면 돼요. 일렬로 놓으면 스타일이 멋져요. 크리스탈 리본으로 장식하세요. 너무 예뻐요. 곧 여왕이 될 거죠.
Yes.
공주가 성 뒷마당에서 쉬어요. 여긴 제일 좋아하는 벤치야.
음.
평화로움이 발을 구르며 분노에 찬 소리에 방해됐어요.
음.
아그리바의 가난한 소녀가 공주에게 달려오네요. 전하, 성에서 놀고 싶은데 저 사람이 절 내쫓으려 해요. 내가 지켜줄게. 자비로우세요. 전하, 그녀가 소란을 피우고 있어요. 자파, 부자던 가난하던 아그리바의 모든 시민에게 친절하게 대해. 하지만 제 일인데요. 내가 경고했잖아. 알겠어요. 아, 구해줘서 감사해요. 별거 아니야. 아이스크림 받아. 내가 같이 있어줄게. 우와, 보물이 많아요. 빨간색 크리스탈을 구슬홀더에 붙여봐요. 금으로 된 나뭇잎을 골라서 꽃봉오리 주변에 두르세요. 이 다이아몬드 꽃은 아그리바의 공주만큼 아름다워요. 알라딘이 범죄자들 소굴에 몰래 들어갔어요. 나쁜 놈들에겐 본때를 보여줄 거야. 그리고 시민에게 훔친 걸 돌려줘야지. 자, 가져온 거 볼래? 도둑이 보물이 든 가방을 던졌어요. 예, 잘했어. 잔치를 해야 돼. 도둑들이 축하하려고 갔을 때 알라딘과 아부가 보물을 가져왔어요. 우와, 아름다운 다이아몬드 꽃이야. 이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녀가 가져야 해. 여러분, 여러분 것을 돌려드릴게요.
Wow.
이 꽃은 보관할래. 당연히 우리의 영웅은 보상을 받을 자격이 있어요. 알라딘이 성으로 갔고 자스민은 아름다운 일몰을 보고 있어요. 공주님, 저예요. 알라딘, 아부와 제가 선물을 가져왔어요. 아부, 빨리 배달해줘. 원숭이가 쉽게 뛰어올랐고 자스민은 반짝이는 꽃을 보고 깜짝 놀랐죠. 너무 아름다워. 영원히 간직할래. 스티로폼 스트립을 자르고 프레임을 만든 뒤 구멍을 뚫고 가로로 꼬치를 설치하세요. 나무처럼 칠하고 마르면 금 아크릴 물감을 사용해요. 멋진 카펫을 만들기 위해 실을 많이 사용했어요. 복잡한 디자인을 보세요. 확실히 이 나는 카펫은 재능 있는 장인이 만들었고 그건 마법의 힘도 있어요. 늙은 자스민은 배 짜는 걸 좋아해요. 젊었을 때 모든 모험을 했으니까 이제 집에서 조용한 저녁을 즐겨요.
아그리바의 지배자가 그녀의 작업실에 실을 가져왔네요. 자, 시작해볼까? 짜는 건 인내심과 시간이 필요한데 자스민은 둘 다 가지고 있죠. 드디어 아름다운 카펫을 완성했어요. 작품 좀 볼까?
Oh.
믿을 수 없어. 스스로 날아올랐어. 하늘을 나는 카펫을 기대하지 않았는데요. 만약 이것 때문에 성이 난장판이 되면 어쩌지?
Oh.
날아갔다가 카펫이 자스민에게 돌아와요. 음, 분명 여기엔 마법이 있어. 하지만 어떡해? 절 찾았어요? 작은 사기꾼이 카펫 뒤에 있었네요. 지니의 손녀예요. 먼저 봤어야 했는데. 날아볼래?